오랜만이네요, 강성님.
음.
에? 제 옷을 입으셨네요.
내 옷이야.
내 옷이야.
내 옷이야.
내 옷이야, 이 멍.
내 옷이야.
그걸 내가 하와이에서 오천 원 주고 산 거잖아, 멍.
내가 하와이에서 오천 원 주고 산 거야.
계속 보고 있네, 씨. 내 카드로 긁었는데. 내가 분명히 기억하는데. 이 여드름쟁이야.
빨리 가.
없어. 텅텅 다 털렸어요. 다 털려버렸네.
이거
와. 깽이 것도 다 털렸네. 이제 파츠 찾는 분들은 없잖아, 그치?
없지? 유행이 지났어.
파츠는 유행이 갔고,
유행이 지났어.
그래서 지금 내 보물상자처럼, 내 보물상자처럼 쓰는 중.
응? 응. 파츠도 귀여운데.
맞아.
옛날에 많이들 찾으셨어.
어, 어. 이제는 자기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 만들어져 있는 걸 보면 더 익숙해져가지고.
그치, 그치. 그치.
강순이. <laughs> 강순이 무서워서 숨었어. 엄마인데. <laughs> 안녕. 귀여운 친구들. 안녕. 아, 잠깐만. 엄마 이거 짐만 내려놓자. 에헤, 알았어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좋아. 오, 어, 너무 좋아. 아이고, 또 난리를 쳐놨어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응, 알겠어. 오, 야, 팔뚝이, 이야, 씨. 이야, 완전, 이야, 씨, 벌크남이구만, 어? 자, 원래 모습 보여주세요, 원래 모습. <laughs> 지금 애기들 <laughs> 군밤 한 입 먹으려고 하죠. 안녕. 여기가 양쪽으로 아주 조금 줄 수 있어?
응.
응. 음, 알겠지. 맨날 이 시간이 난 제일 좋아.
공병 다 먹었어. 공병 클리어.
다 먹었지. 빵도 다 먹었고 커피도 다 먹었다.
강순이, 짱짱이, 착해. 발 닦자, 귀여운들 발 닦자.
저봐, 이렇게 열고 들어간다니까, 이게.
오이, 안 되는데.
엄마한테 인사하고 싶어서 열고 들어가네. 어제는 안 열고 갔잖아.
오이, 안 돼요. 오이, 진짜 싶어라. 얘 웃기게 한다, 근데.
응, 이거를 땡겼다 밀었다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이게 미는 건지 땡기는 건지 잘 몰라. 그냥, 그냥 치다가 열리면 열리는 거고.
어. 짱이. <laughs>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혼날까봐 안 나오나 보다.
그런 거 같아.
응. <laughs> 그러네, 맞네. <laughs> 안 돼, 일로와, 발 닦자. 귀요미들.
아, 저리 가, 엄마.
일로와. 엄마가 발 닦기 담당이야. 아, 귀요미들. 아이고, 아이고, 재밌게 놀고 왔어. 아이고, 재밌게 놀고 왔어. 왜 저래. 조금 뛰게 할까?
제가 열어두면 저렇게 열는 데까지 뛰겠다.
미안해. 가시! 안, 안 노네?
강순이 이미 다른 강아지랑 놀고 있는데?
그냥 안 하네? 강순이! 강순아! 아까 이거 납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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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납작 이거 했는데. 아쉽다. 안 하네. 강순이야! <laughs> 나랑 그렇게 안 놀아주고 여보랑만 노냐?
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지영이는.
<laughs> 지금 놀, 같이 놀 강아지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, 귀여워 죽겠어요.
산책만 나오면 별 희한한 걸 자꾸 보긴 하는데, 이 천둥오리야. 이거 봐, 살아있어. 안녕, 오리야. 너 왜 여기서 쉬어? 난리 났네, 난리 났네. 우리 친구 아픈 건 아닌가? 뒤뚱뒤뚱 좀 쩔뚝쩔뚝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우리 친구야, 우리 친구야. 까까까까까까까.
얘네 뭐야?
어.
아니, 난리 났어. 아니야, 친구가.
우리 친구 안녕. 아, 귀여워. 뒤뚱뒤뚱 걷는 거 봐. 뒤뚱뒤뚱. 강순이 난리 났죠 아주. 우리 친구 안녕. 조심히 가. 차도 잘 지나가. 혹시나 다쳐서 못 움직이는 줄 알고. 안녕. 우리 친구들 안녕.
근데 약간 쫄뚝쫄뚝 하는 거 같지 않아?
몰라, 쩔뚝거리는 건지 뒤뚱거리는 건지 모르겠어.
야, 개새끼. 이?
이 뭐야? 아빠 왔구만. 뭐 먹냐? 왜 애들 락토프리 우유 뺏어 먹냐?
단백질 우유야.
뭔 소리야, 애들 우유인데. 니 아빠 우유 다 뺏어 먹는다, 강순아. <laughs> 나한테 이렇게 기대 있어. 계속. 이렇게. 제 강순이 내 껌딱지 됐어. 성공이야. 오래 걸렸다.